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1학년 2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입체도형 그중 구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공부하고 계시고요. 자, 선생님과 오늘은요, 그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과정, 어떤 문제 속에서 응용되는 내용도 함께 좀 구해보자라는 겁니다. 일명 회전체의 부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그 안에 구가 들어가 있는 부피를 함께 구해볼 거거든요. 자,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회전되기 전 평면 도형 모양으로 그려졌을 때 이 1회전시켰을 때의 어떤 겨냥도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느냐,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. 선생님과 많이 다뤄봤죠. 이 문제 먼저 어떻게 풀어야 되지? 겨냥도를 먼저 그려봐야죠. 그치? 1회전 시켰을 때 겨냥도 그려야 돼. 어떻게 그려? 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되는 선대칭 도형을 먼저 그려주시고요. 그렇죠. 그다음에 원 이렇게 그려주면, 그 다음에 이것이 회전되면 바로 원 모양으로 그려진 이런 모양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럼 얘 쌤이 일부러 조금 특이한 모양을 좀 넣어놨어요. 뭐 콘 아이스크림 좀 뒤집은 모양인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예. 그럼 얘는 각각에 대한 부피를 구하려고 그러는데 위쪽과 아래쪽 두 조각으로 나눠야 되겠지. 자, 위에 있는 도형은 어떻게 되죠? 원뿔이 되고요. 그렇지. 원뿔 모양입니다. 원뿔 모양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요. 아래쪽은 그렇죠. 구는 구인데 절반만 그려지는 반구가 되겠다라는 것까지. 선생님 그림 좀 예쁘게 그려줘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반구. 괜찮죠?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것. 그럼 각각에 대한 길이만 우리 친구들이 잘 정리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거부터 할까? 원뿔의 밑면의 반지름 6입니다. 높이는 얼마죠? 10, 10, 10. 그렇지. 요거 두 개만 알면 되잖아. 왜? 원뿔에 대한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거든. 모선의 길이 필요해? 안 필요해. 그죠? 자, 다음 구에 대한 반지름도 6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건 요것만 알면 되는 거다. 그죠? 자, 우리는 부피입니다. 지금 부피를 구하는 거야. 부피. 부피. 겉넓이와 헷갈리면 안 돼요. 알겠죠? 자, 첫 번째 원뿔에 대한 부피입니다. 3분의 1부터 할게요. V1 3분의 1 곱하고요. 밑넓이 66에 36파이 곱하기 높이는 10이 되겠다. 그죠? 자, 두 번째 계산 조금 이따 할게요. 자, 아래쪽에 있는 반구에 대한 부피야. 반구. 반구니까 2분의 1을 먼저 곱하세요. 절반이니까. 그 다음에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. 그렇지. 쌤이 R 세제곱 이렇게 분리시켜서 썼습니다. 이런 것도 하나의 팁이에요. 6의 세제곱을 딱 쓰려고 하지 마. 216인가 쓰지 말고 분리시켜서 약분할 수 있는 걸 쉽게 약분을 시키고 가면 조금 더 편합니다. 알겠죠? 약분할 수 있으니까 약분하는 거 쉽게 하고 가자라는 거 쌤이라. 자, 위에 있는 거 얼마죠? 120파이. 단위는 부피니까 세제곱센티미터고요. 자, 아래쪽입니다. 약분하면 6, 6에 36에 4 곱하니까 6, 4, 24, 2, 3, 4, 12, 144. 그렇죠. 선생님, 그래도 계산 불편한데요. 아이씨, 그 정도 어쩔 수 없지. 이 정도는 해줘야지. 당연히 부피고 세제곱하는 게 계산이 깔끔하면 그것도 이상해. 그지? 그래서 위쪽에 있는 부피와 아래쪽에 있는 부피를 각각 구했으니까 요거 두 개만 더해주면 되고요. 정답은 얼마가 되죠? 264 파이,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너무나 잘하셨어요. 그래서 회전되기 전 어떤 평면 도형을 가지고서 회전체를 먼저 구하신 다음에 선생님과 부피를 각각 한번 구해봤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